다 되셨죠?
예.
예, 가시죠. 예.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공노총 사무총장 안명근입니다. 오늘 공노총의 공투본 탈퇴에 대한 중앙집행위원회 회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에 앞서 공노총은 공투본을 탈퇴한다는 입장을 한 번도 제기한 적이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며 향후 공노총은 공투본과 더욱더 단결된 모습으로 사회적 합의체 기구 구성 및 공무원 연금 개혁을 함께 강력 저지한다는 말씀을 드리며 공노총 중앙집행위원회 회의 결과를 당정노 실무위원회를 여야 정노 실무위원회로 확대 제안한다는 기자회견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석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 조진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제3대 누영록 위원장 당선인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공노총의 연금위원장을 맡고 있는 오성택 연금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공노총 이연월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광역연맹의 윤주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공노총 제3대 송지영 수석 부위원장님 당선인 참석하셨습니다. 네, 시간 관계상 소개는 마치고, 우리 교육연맹의 오재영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기초연맹 위원장 당선자이신 강창조 당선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기 전에 우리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예, 너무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하고요. 우리 사회의 신뢰를 바탕으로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게 좀 실추됐다는 데 대해서 유감을 표시하면서 대한민국에는 대의민주주의가 실추해버린 것 같습니다. 특히 그게 정부 여당에서 대의민주주의를 실추시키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강력해 앞으로 공노총에서는 대응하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삼권 분립 또한 철저히 분리시켜서 행정에서 할 일은 행정에서 할 일, 입법에서 할 일은 입법에서 할 일, 사법에서 할 일은 사법에서 할 일, 이런 질서 또한 함께 잡아야 되겠다라는 게 우리 공노총 향후 투쟁 방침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 보면은 요즘 여러 기자분들께서 관심 갖고 계시는 연금 문제가 정부 입법 형태로 돼버렸지 않습니까? 정부에서 입법 발의를 해서 국회에서 다양한 의견 수렴을 해서 논의해서 사회적 합의를 거쳐서 입법안을 완성시켜야 되는데, 법안을 완성시켜야 되는데, 일개 학회에서 내놓은 연구 실적을 가지고 정부 여당에서 정부 여당 안으로 입법, 의원 입법 발의를 하는 초유 사태가 발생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참으로 개탄하지 않을 수 없으며, 앞으로 우리 사회가 어떻게 가야 될지 참 우리 국민들께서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공노총은 우리 국민들께서 현명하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려주셔서 대단히 고맙고요. 좋은 기사, 냉철한 기사, 사실대로 왜곡되지 않는 그런 보도 해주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공노총 이원일 수석부위원장님과 광역연맹의 윤주용 위원장님이 공동으로 낭독하시겠습니다.
공무원 연금 및 처우 관련 법 개정과 제도 개선을 위한 당정노 실무위원회를 여야 정노 실무위원회로 확대할 것을 제안한다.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조합 총연맹 이하 공노총은 지난 18일 새누리당의 제안에 따라 김무성 대표 등과 만난 자리에서 지금까지 일관되게 강조해왔던 것처럼 사회적 협의체를 구성해서 충분히 논의할 수 있도록 하자는 주장을 강력히 피력하였고, 재정 추계 등에 대해 일체의 정보를 공개하지 않은 데 대해서도 질타하였다. 사실 공무원 연금 등 제반 문제는 대정부 교섭을 통해서 하도록 2007년 단체협약에 체결된 바 있고, 이번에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해야만 합법적인 절차임에도 이를 무시하고 새누리당이 시한을 정해놓고 일방적으로 추진한 데서 혼란이 초래된 것이다. 공노총이 이번에 당정노 실무위원회를 구성키로 한 것은 2008년 이후 중단된 대정부 교섭을 재개하기 위한 방안의 일환이기도 하였다. 이러한 절차상 하자에도 불구하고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사회적 협의체 대신 실무협의체를 구성해서 논의하자는 제안을 하여 실무위원회가 구성된 것이다.
공노총 지도부는 기존의 사회적 합의체 구성 주장을 철회하거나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것과 별도로 100만 공무원의 목소리를 전달하고자 하는 대승적 고뇌의 결과였다. 공노총은 최대 법내 조직으로서 사회적 협의체 주장에만 매달리는 상황을 심각하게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2008년 당시 공노총을 비롯한 제 단체들이 연대하여 제안한 단체교섭 요구안에는 정부의 일방적인 공무원 연금법 개혁을 중단하고 공무원 연금제도, 퇴직금제도, 연금공단 운영, 소득 대체율, 정부 부담금, 부당사용금, 반환 재정 추계, 검증 및 평가 소득 재분배 및 평등연금제, 도입 연금 가입기간 및 수급 연령 조정 등 공무원 연금과 관련되어 첨예하게 논의되고 있는 제반 쟁점들이 망라되어 있다. 이러한 교섭이 진행되었다면 이미 사회적 합의까지 진작 타결될 수 있었음에도 지금까지 교섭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다.
공무원의 문제는 당사자인 공무원이 주도적으로 풀어야 할 문제이지 여당에 맡겨서도 안 되고 야당에만 의지한다고 될 일도 아니며 그렇다고 시민단체가 나서서 해결해 줄 일도 아니다. 여야를 불문하고 만나서 주장할 것은 주장하고 요구할 것은 요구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이치이다. 연금 문제는 연금 하나의 문제가 아니라 공무원 처우와 관련된 종합적 대책이 함께 다뤄져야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것이다. 그러나 지금까지 함께 연대하여 투쟁해왔던 공투본 내에서 여러 가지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 공노총은 분명히 공투본과 함께하는 것과 사회적 협의체 주장은 여전히 변함없음을 밝혔으나 일부 언론에서 반쪽짜리 협의체라는 보도가 나오고 일각에서는 새누리당에게 대화를 했다는 명분만 안겨주고 이용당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가 세도되었다. 그럴 이유도 그런 상황도 아님을 누차 강조하였으나 새누리당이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격으로 지나친 언론 플레이를 감행하면서 첫 발도 떼기 전에 어긋나고 말았다. 정식 만남도 아닌 양쪽 간사끼리 회의 운영 방식에 대해 사전 의견을 조율하면서 나눈 얘기를 새누리당이 공식 보도자료를 내면서 의혹이 증폭된 것이다. 특히 교총이 함께 들어온다는 것과 이달 28일까지 공노총이 자체적인 공무원연금법 개정안을 내겠다는 잘못된 보도로 인해 상당한 곤혹을 치르지 않을 수 없었다.
누가 뭐라고 하던 연말까지 해결한다는 일정을 짜맞추기 위해 뭐든 기정사실화해 나가려는 새누리당의 조급성과 신중하지 못한 처신이 어렵게 만들어진 대화 창구를 망가뜨린 것이다. 결론적으로 당, 정, 노 실무협의회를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이다. 공노총은 합리적이고 진정성을 가진 협의기구가 되어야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부정적 여론과 100만 공무원의 의구심을 해소하고 관련 당사자인 공무원은 물론 국민적 공감대를 확보할 수 있으며 협의 결과에 대한 수용도를 높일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하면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실무위원회를 확대할 것을 여야 및 정부, 공투본, 재단체에 제안하고자 한다. 첫째, 당초의 당, 정, 노 실무위원회를 여야 정노 실무위원회로 확대하여 야당 및 공투본 재단체가 함께하여 참여하는 명실상부한 실무협의기구로 운영한다. 둘째, 기존의 간사 2명, 국회 안행위 간사 조원진 의원, 공노총 사무총장 외에 야당 안행위 간사 정청래 의원, 정부 주무부처장인 인사혁신처장을 간사로 추가하며 실무위원회 위원장은 국회 안전행정위 진영 위원장이 맡아서 회의를 주재한다. 셋째, 위원장과 간사를 제외하고 여, 야, 정 각 2명씩 총 6명과 공투본에서 6명이 실무위원으로 참여하여 상호 대등하게 위원회를 구성한다. 이상과 같은 실무위원회 구성은 그동안 여당이 줄곧 거부해온 사회적 협의체가 아니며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 소관 상임위가 당연히 꾸려야 하는 절차라고 할 수 있다. 새누리당도 일방적으로 군사작전한다는 비난에서 벗어나 집권 여당답게 대화를 통한 해결의 돌파구를 마련하는 것이고, 야당도 사회적 협의체 구성이라는 정치적인 부담을 덜어낼 수 있으며 공투본 입장에서도 함께 참여하는 대화의 창구가 열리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이 되는 것이다. 더불어 사회 전체적으로는 소모적인 갈등을 줄이고 향후 다른 공적연금 논의에도 적용할 수 있는 대타협의 모델을 창출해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가는 것이 당사자인 100만 공무원은 물론이고 국민적 공감대도 형성할 수 있다고 확신하면서 공노총의 고뇌에 찬 제안을 여, 야, 정은 물론이고 공투본 재단체들도 대승적 차원에서 결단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한다. 더불어 향후 논의 과정에서 각계 전문가의 조언과 국민적 성원이 답지하기를 기대한다. 2014년 11월 24일 대한민국 공무원 노동자 총연맹.
네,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자님들의 질문은 우리 공노총 조진호 위원장께서 답변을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실무위원회를 더 이상, 실무협의회를 더 이상 지속할 수 없는 상태가 됐다고 했는데, 그러면 지금 당정노 실무위원회는 빠지겠다는 겁니까?
예. 예.
중단한다는 겁니까? 좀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
사실은 지금 현재는 잠정 중단이 됐고요.
네. 예,
지금 현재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그 당정노 실무협의회를 확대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야 정무 실무회로 확대해서 운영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야당도 들어오고 정부도 들어오고 또 우리 노동조합도 들어가고, 그래서 하여튼 확대해서 운영하자라는 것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새누리당과 하고 있는 새누리당에서 실무위 하자고 부르면 이제 안 가시는 거예요?
사실 그거는 금방 말씀하셨듯이 새누리당에서 제안을 했던 거지 우리하고 협의돼서 만들어진 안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리고 잠정적으로 실무 과정에서는 내용이 지금 왜곡돼서
저한테 조진호 하시는
공노총 위원장
지금 밖에 나가가지고 사회적 큰 갈등과 분란이 일어나는데 그런 부분을 확대해서 하자라는 걸 공식적으로 저희 입장을 제안하는 것입니다.
유영로 위원장님 그 다음 당선자시고요. 지금 현 위원장이세요.
아니, 이게 이분이 지금 현 위원장이라고요?
네, 안영근 사무총장님 연임하시고요.
아니, 현재로서는 28일로 예정된 실무위 회의를 가는 건가요?
연임이시고 지금 현 사무총장이시고
안 가는 건가요?
사실은 28일도 새누리당에서
연임이시고 네, 지금
그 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던 남자분 세 번째.
28일 날 하자라고 제안을 했지 우리가 28일 한다라는 것을 얘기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윤주용 광역연맹
그런데 지금 그 문제가 28일로 지금 기정사실화되어 있더라고요.
광역
그래서 이 안이 받아들여지면 갑니다.
위원장,
지금 현재 우리가 제시하는 안이 받아들여지면 가는데
마지막 말씀하신
이영월 위원장이고 지금 수석 공노총 수석 부위원장,
이 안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은 갈 수 없는 거죠.
또 질문 있으시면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석 위원장, 네, 위원장이고
위원장,
그런데 분명히 제가
경찰청 노조위원장.
경찰청.
우리 누구 아무튼 관계자분과 얘기했을 때는 오늘은 탈퇴를 아마 논의를 할 것이다.
예.
논의인데 아까 또 말씀하신 탈퇴해서 이게 이렇게 교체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내용을요. 그러니까 논의가 된 것은 맞는데 왜 이렇게 내용이 180도 오히려 실무위를 중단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처음부터 탈퇴를 하겠다고 말씀하셨다는 뜻이 아니라 탈퇴를 논의하겠다고 하셨는데 왜 이게 거꾸로 실무위 중단으로 내용이 180도 바뀌었는지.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 왜곡돼 있었고 또 우리 내용이 지금 뭐 어떤 언론이나 이런 데서 얘기가 된 것 같은데 그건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도 우리 당선자가 현장에 갔다 왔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게 낫을 것 같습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오늘 탈퇴에 대해서 안건을 상정한 적이 없습니다. 저희들은 줄기차게 공투본과 같이 하기로 했는데 공투본에서 당정로를 계속 유지할 때에는 우리를 배제시킬 수밖에 없지 않냐에 대한 것을 우리가 논의했을 뿐이지 저희는 탈퇴를 논의한 적도 없고 안건에 올려본 적도 없습니다. 이것을 정확히 명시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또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주시죠.
자, 질문 없으십니까, 기자님? 네. 자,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우리.
네.